공문 읽어주는 남자 백 퍼센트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어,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음, 그 경기교육 주요 업무 계획에서 정책 사 모두의 안전을 살핍니다 부분, 그 세 번째 건강하고 안전한 교육환경 조성에서 학교폭력 예방 및 지원 강화 관련된 부분 말씀드렸을 때 학교폭력 제로센터가 이 경기교육 주요 업무 계획에는 교육부의 발표가 반영이 되지 않았다라고 안내를 드렸었어요. 그래서 어, 그 부분, 교육부 발표 부분, 어, 변화되는 부분을 같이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게 십이월 칠일 날, 십이월 칠일 날 이제 교육부에서 브리핑을 했어요. 이 보도자료를 먼저 보고 뒤에 가면 정책 문서가 나와 있습니다. 어, 학교폭력 전담조사관 신설하고, 여기 부분이죠. 학교 전담경찰관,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에스피오입니다. 백오 명 증원해서 학교교사 악성 민원서 벗어나 교육에 역량을 집중할 수 있도록 하겠다. 그래서 보시면, 어, 이게 학교폭력 전담조사관이 신설이 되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 첫 번째, 학교는 피해 학생을 보호하고 피해, 피가해 학생 간 관계 개선 및 회복 등 교육적 조치에만 전념을 하면 된다. 그러면 그동안 있었던 학생에 대한 사안 조사는 어떻게 되는 거냐? 바로 요 분이 하게 되는 거죠. 요 분이. 두 번째, 학교 전담 경찰관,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에 의무 참여하도록 하는 등 역할을 강화한다. 에스피오의 역할을 강화한다. 세 번째, 학교폭력 사안 처리 제도를 개선해서 안전한 교육 환경을 만들고 교권을 바로 세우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실시간으로 어, 봤는데요. 교육부 이주호 장관님하고요, 행안부 이상민 장관이 나오셔서 이 두 부처가 서로 어, 협력을 해서 이 학교폭력 사안 처리 제도 개선 및 학교 전담 경찰관 역할 강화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이 두 분이 다 나오셨어요. 그래서 내용을 좀 보면 어, 그동안 교원단체에서 이 학교폭력 조사를 담당하다 보니까 여기에서 오는 악성 민원이나 학부모의 협박 등으로 굉장히 곤란한 일들을 많이 당했었거든요. 그래서 이 윤석열 대통령과, 대통령과의 현장 교원 간담회에서 이 학교폭력의 업무를 외부 이관해 달라라는 요청을 수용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 두 부처가 조율을 해서 대안을 내놔라라고 했더니 이제 학교폭력 처리 절차를 개선하고 에스피오의 역할을 강화할 수 있는 형태로 이제 나오게 됐던 거죠. 어, 그래서 보면 첫 번째, 학교폭력 사안 조사는 교사가 아닌 학교폭력 전담 조사관이 전적으로 담당을 한다. 그래서, 어, 여기 보면 이 사람이 조사를 하고 조사 결과를 토대로 학교에서 학교장 자체 해결 요건 네 가지가 있잖아요. <clears throat> 네 가지를, 예, 예, 이제 요건이 충족이 되면, 네 가지 요건이 뭐였죠? 그 이 주 이상 음, 이 신체적인 피해가 없고, 어, 금전상의 손실이 발생되지 않았거나 즉시 이제 복귀가, 아, 되는 거죠. 급시, 즉시 복귀가 되는 경우, 그다음에 지속적이지 않은 경우, 또 이 다른 보복성으로 한 게 아닌 경우 한 네 가지 정도 있거든요. 요거에 해당이 되지 않고 이 피해자가, 피해 관련 학생이라고 할게요. 어, 학생이, 학생과 학부모가, 아, 이거, 어, 동의하는 경우, 자체 해결에 동의하는 경우, 이 다, 이 다섯 개의 조건을 만족했을 때 이제 이 학교장 자체 해결이 가능한 거잖아요. 어. 그래서 요거를 만족시키면 종결을 하고요. 어. 그리고 관계회복 프로그램을 운영하면 되고, 만약에, 만약에 자체 해결 요건 충족하지 못하거나 피해 학생 측이 자체 해결에 동의하지 않는다면 교육지원청 학교폭력 제로센터에서, 이거 신설이에요, 그죠? 학교폭력 사례회의를 통해 조사관의 조사 결과를 검토한 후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 직접 심의를 요청한다. 무슨 얘기냐면 예전에는 이 심의를 누가 요청했어요? 학교에서 요청했잖아요. 근데 이 사례회의에서 이쪽으로 보내죠. 그러면 사실은 학교에서는 굉장히 수월하죠. 업무가 줄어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조사관을 뽑는 문제가 나와 있는데요. 어, 이 조사관은 학교폭력이나 생활지도, 수사조사 경력이 있는 퇴직 경찰이나 퇴직 교원을 활용할 예정이고요. 어, 역할을 보면 학교폭력 사안조사, 전담기구 및 학교폭력 사례회의에서 사안조사 결과 보고하고, 두 군데로 보고하는 거예요. 학교에도 보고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교육지원청의 학교폭력 제로센터에도 보고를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학교 전담 경찰관과의 정보 공유를 하고 사안조사에 대한 의견 교류의 역할을 수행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 아, 다른 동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칠백여 명을 뽑아서 교육지원청별로 열다섯 명이 배치될 예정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주요 흐름도를 좀 살펴보면 <clears throat> 학교폭력 발생 및 인지가 됐어요. 예전에는 전담기구에서 사안조사를 했는데 이제는 학교에서 학교폭력 제로센터에다 접수를 하는 거죠. 접수를 하면 누가? 이 학교폭력 전담조사관이 사안조사를 합니다. 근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요거는 학교로 와서 조사를 하는 것 같아요. 이 학생의 학습권이 있기 때문에 학교로 와서 조사를 하고 아마 이 책임교사나 생활인성, 생활인권 부장이 여기 이제 동석을 해가지고 학생을 보호하면서 이 조사를 받도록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조사한 거를 예전에는 전담기구에서 이 학교장 자체 해결 요건이 되고 피해 학생이나 학부모가 동의가 되면 이 학교장 자체 해결을 했잖아요. 안 되면 학교폭력 대책심의위원회에 여기에 이제 의뢰를 해서 학생 조치를 받게 했었는데, 이제는 이 조사관이 여기에 학교폭력 전담기구와 학교에도 어, 이 결과 보고를 하고, 그 다음에 학교폭력 제로센터에도 관련된 내용을 보고를 하는 거죠. 그래서 학교에서는 이 요건이 충족되고 동의가 된다 그러면 학교장 자체 해결을 하고요. 만약에 이 네 가지 조건 미충족되고 어, 피해 관련 학생이나 학부모가 동의를 하지 않으면 학교폭력 사례회의를 먼저 거쳐서 이쪽에서 이쪽에서 어, 이 학, 학교폭력 대책심의위원회의 심의를 요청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학교의 업무는 굉장히 줄어들고, 이 학교폭력과 관련된 사안 조사를 하면서 학부모와 있었던 그 모든 민원들이 이제는 어디로 가는 거예요? 이 교육지원청 쪽으로 가겠죠. 그죠? 하지만 이쪽이 훨씬 더 전문가이기 때문에 학부모가 쉽게 민원을 넣지는 못할 겁니다. 학교에도 민원을 넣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 손을 떠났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기존에 없던 학교폭력 사례회의를 신설해서 조사관의 사안 조사를 검토 보완할 수 있도록 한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학교 전담 경찰관 역할 강화를 위해서 백오 명. 사실은 이거는 어, 이슈가 좀 있었어요. 이게 전체가 지금 한 천이십이 명인가 그렇다 그래요. 그래서 십 퍼센트를 이제 증가를 시킨 건데, 이거 가지고 사실은 이 업무가 감당이 되겠냐. 왜냐면 역할과 기능을 강화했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앞으로 이상민 장관님께서는 앞으로 보면서, 어, 이런 것들을 더, 어, 확대해 나가도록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특히 이제, 음, 어떤 형태의 이 이제 역할이 강화가 됐냐면, 학교폭력 예방, 가해 및 피해 학생에 대한 선도와 보호와 관련된 것뿐만 아니라 이 조사관과 유기적으로 서로 소통하면서 이 학교폭력 사안과 관련된 정보를 공유하고요. 사례회의에 참석해서 조사 결과에 대한 보완을 하는 자문 역할을 진행하고, 그 다음 이제 모든 학교폭력 대책심의위원회에 위촉돼서 이 심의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네요. 천이십이 명. 제가 이거 잘 기억했네요. 그 중에 이제 십 퍼센트인 백오 명이 증-, 증원이 됐다. 그리고 학교폭력 대책심의위원회의 전문성과 공정성을 강화한다. 그래서 이 학교 전담 경찰관이 의무적으로 들어가고요. 또 법률 전문가의 비중을 늘려서 전문성을 확보한다는 방침입니다. 자, 여기는 그 관련된, 음, 내용이고요. 뒷부분에 또 이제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요 부분 가지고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학교폭력 사안 처리 제도 개선 및 학교 전담 경찰관 역할 강화 방안. 그래서 여기는 순서대로 아주 잘 나와 있어요. 사안조사. 학교폭력이 발생했을 때는 발생 장소가 학교 내외인지 여부를 떠나서, 떠나서 전담 기구를 통해서 학교폭력 사안 조사를 했었습니다. 지금 현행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 조사한 내용을 가지고 이 전담기구 내용이 나와 있는데, 뭐 교감, 전문상담교사, 보건교사, 책임교사, 학부모, 여기는 이제 전체 위원회 삼분의 일 이상으로 구성된 전담기구에서 이제 물론 조사는 책임교사가 하죠. 어, 조사를 한 내용을 여기 전담기구에 보고하면 자체 해결 심의 여부를 받는 거죠. 그래서 이 주 이상의 진단서를 발급받지 않은 경우, 재산상 피해가 없거나 복구 약속이 있는 경우, 즉시가 복구가 됐거나 학교 폭력이 지속적이지 않은 경우, 보복행위가 아닌 경우, 이 네 가지 요건을 모두 만족하고, 어, 피해 관련 학생 학부모가, 아, 이 동의를 하면, 동의를 하면 자체 해결을 하게 되는 거죠. 자체 해결. 근데 이 요건에 미충족하거나 동의를 하지 않게 됐을 경우에는 학교장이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에 심의를 요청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는 어떻게 되느냐. 내외에 관계없이 학교폭력 전담조사관이 사안 조사를 실시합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제 학교폭력 전담조사관의 사안 조사 시 학교의 역할을 좀 볼게요. 이게 이제 생활인권부에서 해야 되는 거잖아요. 학교장 자체 해결 등 교육적 기능 강화, 피가해 학생 간 관계 개선, 회복에 더 집중을 해라라는 겁니다. 또 사안이 발생했을 때 피가해 학생 즉시 분리, 최대 칠 일, 이천이십삼 학년도 이 학기부터 칠 일로 변경이 됐죠. 또 필요시에는 피해 학생 긴급보호 조치 또는 가해 학생 긴급조치 필요성 판단하여 조치를 내릴 수 있다. 그리고 피해 학생 면담을 통해서 피해 학생의 어려움과 필요한 도움을 파악해서 즉각적이고 안전한 보호 방안을 마련한다. 어, 그리고 학교폭력 전담조사관의 사안 조사 시 학생들이 심리적 부담을 느끼지 않도록 지도해야 되고요. 또 학교폭력 전담조사관이 학부모 면담 요청 시 구체적인 일시나 장소 등을 주선해 준다. 그래서 결국에는 학교의 역할이 뭘로 바뀐 거예요? 바로 이런 교육적인 회복을 하는 역할로 바뀌었고, 법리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교육지원청에서 한다. 자체 해결 여부 심의는 어떻게 하냐? 전담기구에서, 어, 하는데, 조사관이 전담기구로 조사 결과를 보고하면 이 전담기구에서는 이 보고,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네 가지 요건을 충족하는지, 피해 관련 학생이 동의를 하는지 여부를 확인해서 이 다섯 가지를 모두 충족이 되면 이제 자체 해결을 하고 피가해 학생의 관계회복 프로그램을 운영하면 된다. 그러니까 요때 우리가 뭐가 들어가는 거예요? 화해 중재단을 활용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그다음에 세 번째, 조사 결과 검토. 이제 자체 해결 검토를 했더니 이 네 가지 요건, 뭐 예를 들면 이 주 이상 진단서를 첨부했거나 아니면 재산상의 피해가 있는데 복구가 되지 않았거나 약속도 하지 않았고 약속을 지키지 않았어요. 또 지속적으로 일어났던 학교 폭력이거나 아니면 이제 학교 폭력이 일어나고 신고에 대한 보복성으로 일어났거나 이런 경우에는 충족이 안 된 거죠. 네 가지 중에 하나라도 안 되면 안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피해 학생 측이 자체 해결 미동의를 했을 경우에는 학교폭력 사례회의에서 조사관의 조사 결과를 검토하고, 여긴 나와 있지 않지만 보완해서 이 학교폭력 제로센터장은 그 결과를 학교와 아, 학교에 통보하고 또 마찬가지로 학교폭력 대책심의위원회에 심의할 수 있도록 요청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게 여기 나와 있는 거죠. 자, 두 번째 학교폭력 전담조사관 도입을 해서 보면 역할은 학교폭력 사안조사, 학교폭력 사례회의에 참석해서 결과 보고, 학교 전담 경찰관과의 협력, 아까 위에서 봤지만 정보공유, 사안조사 자문 요청. 자격은 학교폭력 업무 생활지도 및 학생선도 경력이 있는 자로 사안 파악 정리 역량 등을 갖춘 퇴직 경찰 또는 교원으로 보이는데 교육지원청당 열다섯 명 내가 된다. 아, 사전에 충분한 교육을 하고 투입될 예정이고요. 학교폭력 사례회의 신설되어 있는데 학교폭력 제로센터 안에서 설치 운영할 계획입니다. 조사관은 조사 결과를 검토 보완해서 완결성, 객관성을 제고하고 이 축적된 상황 분석을 통해서 이런 학교폭력 사례들을 체계화한다는 겁니다. 어, 이런 사례회의는 학교폭력 제로센터장이 주재를 하고요. 참여는 조사관, 에스피오, 변호사 등이라고 합니다. 이 둘은 반드시 참석하는 거죠. 그리고 학교 전담 경찰관 에스피오의 역할을 강화한다. 그래서 학교폭력 전담 조사관을 지원하고 협력하는 역할을 하고요. 학교폭력 사례회의에 참석하고 심의위원으로 위촉해서 이 공정하고 객관적인 학교폭력 대책 심의위원회를 지속적으로 지원할 거다. 이외에도 지금도 하고 있는 이 학교폭력 예방이나 선도학생, 학생 보호 및 선도, 정보 수집 등의 업무를 주로 수행을 할 거다. 아. 그래서 백오 명을 증원한다. 이외에 이제 이 학교폭력 대책심의위원회의 전문성과 공정성을 제고하기 위해서 학교 전담관, 학교 전담 경찰관을 의무로 위촉하고요. 법률 전문가 비중을 확대해 나간다고 합니다. 여기 밑에 이 내용들이 조금 음, 음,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어. 그래서 개선된 학교폭력 사안 처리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보시면 이것도 같이 볼게요. 사전 예방이 있고요. 그리고 관계 회복이 있고 사후 지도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초기 대응은 이제 이 학교 폭력이 일어날 것 같은지 어떤지를 살펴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발생을 하면 신고 접수 대장에 기록을 하고요. 학교장 보호하고 가피해 학생 분리, 보호자 해당 학교에 통보를 하고 교육청에 보고를 합니다. 이제 아마 교육청이 학교폭력 전담 조사관이 되겠죠. 이 학교폭력 제로센터의 조사관이 연락이 되고요. 그 다음에 학교에서는 관련 학생 안전조치, 보호자 연락, 폭력 유형별 초기 대응을 합니다. 그럼 이제 사안 조사를 하고 보호자 면담, 사안 보호를 어디로 해요? 여기는 학교. 먼저 하게 되죠. 학교에서는 보고를 받고 전담기구 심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네 가지 요건과 피해 학생 학부모의 동의가 있으면 이제 예, 자체 종결을 하면 되고요. 근데 이 조건을 충족하지 못했거나 피해 학생의 보호자의 심의위원회 개최 요구가 있으면 여기로 넘어가는 거죠. 그래서 학교폭력 제로센터에서 사례회의를 통해서 조사 결과를 보완을 하고요. 학교폭력 제로센터장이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에 의뢰를 해서 어, 심의위원회를 개최하고 조치를 결정합니다. 그리고 분쟁을 조정하겠죠. 그리고 교육장이 조치 결정을 학교장에게 통보하면 피가해, 학교장과 피가해 학생에게 서면으로 통보하게 되죠. 그럼 학교에서는 이 피해와 가해 학생에 대해서 피해 학생은 보호, 가해 학생은 선도 교육 조치를 학교에서 시행을 하게 됩니다. 이후에 이제 조치사항이 완료가 되면 가해 학생은 생활기록부에 기재를 하고요. 완료가 되지 않더라도 바로 기재를 합니다. 그죠? 그 교육장이 결재한 날을 기준으로 해서 바로 생활기록부에 기재를 합니다. 그리고 가해 학생 보호자 특별교육을 이수하면 되는 거죠. 이런 형태로 바뀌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어, 이 교육부에서 발표한 올해 학교폭력 제로센터 운영과 관련된 변화 부분 살펴보았습니다. 아, 앞으로 학교에 나가시게 되면 이제 학교폭력 업무도 담당하시게 될 텐데, 예, 이런 것들 잘 숙지해 두셨다가 현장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하시고요. 또, 어, 이 차 면접 때도 학교폭력과 관련된 내용이 나오면 여기 나왔던 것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어, 이 학생, 가해 관련 학생에 대한 처벌보다는 가해 학생과 피해 학생의 관계 회복, 그리고 이 선도의 목적을 두고 있는 이런 교육적인 활동으로서의 학교 폭력에 대한 대응과 조치 등과 관련해서 답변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도 함께해 주신 선생님들 고맙습니다. 음, 끝까지 지치지 말고, 어, 열심히 공부하시기를 바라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응원의 댓글도 언제나 환영입니다. 감사합니다.